신안 자연산 민어입니다. 활민어고요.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 지금은 민어철입니다. 여름에 꼭 민어를 드셔야 되는데요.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민어 포 떠서 보내거나 아니면 통으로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맛있는 민어를 꼭 한번 드셔보세요. 여름에 꼭 드셔야 하는 중에 하나가 바로 민어인데요. 그만큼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 보이시죠? 가격 굉장히 많이 좋습니다. 활민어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포 떠서 원하시면 포 떠서 보내드리고 아니면 통으로 원하시면 통으로도 보내드립니다. 정말 맛있는 민어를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보내서 내일 도착합니다. 쪽으로 민어 판매하고 있고요. 민어가 굉장히 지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휴가철을 맞이해서 가족끼리 오손도손 드시기 딱 좋고요. 매운탕거리, 불에 껍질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 신안 노란 맛조개입니다. 맛조개가 굉장히 살이 포동포동하고요. 지금 판장에 맛조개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맛조개 철인 거 아시죠? 그만큼 싱싱하고요. 그리고 전복입니다. 지금 전복 가격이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6, 7미, 7, 8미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이즈가 크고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지금 전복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완도 전복 크고 싱싱하고 좋습니다. 큼직큼직한 거 원하신 분들은 큰 거 선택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현재 국내산 토종닭 약재 같이 그 다음에 국내산 오리도 같이 판매하고 있고요. 약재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산 돌문어고요. 2kg에 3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덥다 보니까 돌문어 인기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참소라도 사이즈가 크고 좋습니다. 2kg에 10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 목포분들은 큼직큼직한 거 좋아합니다. 가리비도 쪄서 드시면 굉장히 맛이 좋고요. 흑산도 자연산 가리비, 국내산 홍어 중간맛 완삭이고요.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국내산 완도 건미역 최상급 판매합니다. 그 다음에 국내산 보길도 건다시마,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 내장이 제거되고 가공은 국내에서 했고요. 깔끔입니다. 왕특대 부세굴비입니다. 중국산이고요. 가공 국내에서 했습니다. 갈치 속젓도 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500g도 판매하고 있고요. 1kg 단씩 판매합니다. 오징어젓하고 갈치 속젓 판매하고 있습니다.